와.
자, 자 오늘 제 어, <clears throat> 됐어.
마이크 들자.
어. 아, 아.
아.
자, 오늘 제일 회 럭키블럭 스카이 럭키블럭의 어, 어,
예.
어, 어, 어.
를 맡게 되는 어, 제 총장 어, 초코입니다.
와.
아, 박수.
아.
마이크가 움직여요.
와, 박수, 박수.
하지마, 건드리지 마. 음. 자, 다들 앞에 서서 일단은 제일 회 럭키블럭, 제 스카이 럭키 블럭인가? 를 하기 전에 어, 다들 어, 절대 나는 사기를 치지 않겠다 라는 정의의 선서를 하도록 하죠.
선서.
자, 선서
선, 서.
선서.
건서.
대표 앞으로.
아, 말 사람아.
나가.
나가.
아,
아.
대표가 선서를 하도록 한다.
대표. 예. 선서. 저는 사기를 치지 않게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다짐합니다.
마지막입니다.
선서.
선서.
뭐요?
<laughs>
자, 오늘 제일 회 럭키 스카이 럭블럭, 스카이 럭키블럭 럭키블럭의 기존 시스템을 다 없애고요.
예.
Only 운빨입니다. 백 퍼센트 복불복으로 갑니다. 예, 다들 씨아이 쳐주시고요.
예.
씨아이 쳐주세요.
예.
지금
차.
안돼, 고기.
쓰레기 같은 템 들고 있으면 안 되죠.
차.
자, 다들 준비되셨습니까? 예.
야.
아, 준비됐습니다.
자, 럭키기 때문에 자, 이기는 목적을 잘 설명해드립니다. 각자 제자리로 가주시길 바랍니다. 선수들은 각자 자기 진영으로 가주세요.
고.
예.
좋아, 좋아.
각자 진영으로 가셨나요?
예.
예, 각자 진영으로 가신
아.
됐습니다.
분들은 자, 게임 모드를 풀고 대기해주세요. 자, 룰은 정말 쉽습니다. 자, 여기 개인 각자의 진영, 진영이 있죠? 진영이 있는데 박진영이 있습니다.
저?
말도 안
자, 각자의 진영이 있는데 여기에 있는 다이아 블럭이 있어요. 깃발 위에는. 깃발 위에 있는 다이아 블럭을 캔 순간 그 진영의 사람은 다이아 블럭이 캔 사람의 노예가 됩니다. 자, 예를 들어 제가 꼬꼬의 다이아를 캤습니다.
높게.
안돼.
그럼 쟤는 제 노예가 되는 거죠.
노예다. 노예 노예.
하지만 갑자기 수인이가 제 이걸 캐버렸어요. 그러면은 전 수인이가 노예 되면서 꼬꼬는 나의 노예면서 이렇게 연차적으로 가는 그런 시스템으로 갈
노예 노예.
노네임 노네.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만일에 수인이가 야 쵸코 빵 사와, 아 네, 야, 초, 야 꼬꼬 빵 사와, 이렇게 된다는 거죠. 결국 서열전이라는 건데, 자 어떻게 될지는 자 오늘 결과를 보면 되겠죠. 일단 복불복이기 때문에 자 간단하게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정말 끔찍하다는 거. 어, 예를 들어
헐, 비 온다.
누가 비오냐? 비그치게 해.
비.
빠밤.
럭키블락에 의해서 순전 운발이에요. 아, 솔직히 보여줄 것도 없겠네요. 다 알고 있으니까. 그 다음에 여기 가운데에 갈 수 있습니다.
맞아.
가운데에 뭐가 있냐? 가운데는 행운 세 개랑 불행 세 개가 있습니다. 자, 이제 여기 인벤 세이브가 있기 때문에 죽어도 템을 안 떨궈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 먼저 차지해서 적팀 기지에 몰래 하나 얍!
오 예.
심어놓을 수도 있겠죠. 그 이제 자기의 전술이기 때문에 예,
<laughs>
<laughs> 아니 그런 방법이?
어떻게 예, 그렇게 하는 거죠. 행운은 자기한테 쓰고 불행은 남한테 주는. 예, 그 다음에 lucky block에 팁을 주자면 lucky block이 노멀입니다. 이거는 럭키가 영짜리예요. 그죠? 근데 lucky block을 까다가 다이아몬드가 나왔다. 다이아몬드랑 lucky block이랑 조합하면은 행운도가 올라갑니다. 여러분,
아.
오 예.
어허.
근데 이거 어떻게 캐?
그걸 몰랐다고 하시는 분은 없겠죠?
근데 다이아 이 lucky block을 부수지 못합니다.
나무 곡괭이 있잖아.
나무 곡괭이 캐지나 이거?
제일 처음에 나무 곡괭이 있잖아.
캐집니다. 안 캐집니다.
나무 곡괭이로 안 캐진다고?
넹.
뻥이면 너 죽어.
안 캐지면 얼마? 안 캐지면 얼마? 캐지나?
나무 곡괭이로 캐져. 왜 안 캐져?
캐져라 얍얍.
해지나요?
캐지나요? 안 캐져요.
캐지잖아 이 쌍놈 새끼야.
아, 콩마가 잘못했네.
캐! 지잖아!
내가 이 컨텐츠 얼마나 심해. 아, 너 진짜 존나 싫어. 저 새끼 좀 하면 죽어라. 좀, 좀, 쟤 좀. 자, 나무 곡괭이로 캐집니다. 지랄병 하지 마십시오. 제가 이 컨텐츠를 위해 얼마나 많은 생각을 하지 않았는데 외국 유튜버가 하는 거 보고 뺏게 하는 건데 뭐.
죽었어.
어, 어머 말해버렸네. 자, 아무튼 자 오늘 이렇게 하는 거라는 거. 자, 그래도 맵은 제가 직접 만들었어요. 진짜로. 예.
맞아.
어, 자 그러면
얼마나 힘들게 만들었는데.
고
고?
고 고!
오?
고!
시작 한번 해봐.
고?
고!
선잡기 하죠. 누가 제일 처음에 일단 각자 하나씩 까고 시작하지.
아 그럴까요?
아, 그럴까? 그럴까?
자, 그러면 스타트해서 지금 스타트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거 맨손으로는 되나?
자, 일단 나무를 캐야죠. 각자 뭐 하십니까? 빨리 움직이시세요. 나무 나중에 가면 딸릴걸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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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
나중에 가시면 님들, 아, 역시 저 스카이블록 할 줄 모르는
네, 나무 하나 떨어졌어. 아!
나 안 되겠네.
점이죠. 저거 보세요.
나무 두 개 떨어졌어.
아, 일 점 사 점 이 그리고 인간.
짱, 짱 못 먹네.
아, 저거 보십시오. 노답이죠. 야,
그냥 들고 못 먹냐?
설마 너희들 아까 맵 만들 때 나무 인공적으로 만든 놈 있냐?
왜?
묘목 안 떨어진다. 나무
예!
예.
인공적으로 만든 묘목 안 떨어진다.
다 인공적으로 만들었습니다.
아니야, 내 거는 내가 자연으로 만들었어. 난 알고 있었거든. <laughs> 하지만 남한테 가르쳐주지 않았지.
뭐야?
어, 나 뭐 나온다.
근데 그거 필요, 어, 나 묘목 나오는데?
뭐야, 나오잖아.
나도 나오는데.
나뭇잎을 때려 부수니까 그렇지. 하지만 나오는 확률이 적어진다고?
괜찮아, 하나 있으면 됐어.
응, 하나 있으면 됐어.
근데 흙이 없는데 뭐 어떻게 키워주고.
번식시키지 뭐. 맞다.
흙이 나올 수도 있는 거지. 그러니까 럭키지. 자, 작업대는 웬만하면 지형 변환이 없는 여기 진영에다가 만드는 게 좋겠죠, 여러분들. 네.
네.
깎아주세요, 나무님.
럭키블럭이, 럭키블럭이 잘못하면 지형을 바꾸기 때문에 여러분들 여기다 세트 홈 해놓는 거 꼭 기억하고요. 자, 갑니다. 아! 안 돼! 안 돼!
어, 그거 터지면,
오, lightning creeper.
안 돼!
그거 터지면, 그거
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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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터지면, 그거 터지면,
시끄러! 누가, 누가 나한테 그러나?
그거 터지면 이거 lucky block 다 쪽망하죠,
터지면 다 없어져.
다 날아가죠 그냥.
그거. <laughs>
오늘 lucky block 끝나는 거죠.
나도 하나 까야지.
오! 오!
뭐야, 네 개 나왔어.
오, 다이아 반지, 야, 바지 나왔다.
아, 감사합니다.
나 까, 나 깠는데 또 나왔어.
아, 자이언트!
아, 자이언트 나왔죠!
아, 다이아 좀! 아!
자이언트 나왔습니다! 자이언트! 아, 자이언트 <laughs> 나왔죠!
아,
거대하다.
아, 자이언트!
이거!
저희 완전 주인이 바뀌었습니다.
내
나와, 내
이거.
깃발 부서졌어.
자리야.
오! Oh yeah! 레깅스! Oh yeah! 아, 저쪽 지금 존망 나세요. 저쪽, 저, <laughs> 다들 지금
망했어.
어, 짝대기 부서졌어.
조심해서 캐고 있죠?
망했어.
아, 저 지금 잘하고 있습니다. 잘하고 있어요. 자.
짝대기 부서졌어. 오, 럭키 포션.
럭키, 어, 럭키 포션도 좋은데. 어?
근데 unlucky야.
뭐지, 이거?
오, 오, 오,
어?
어, 뭐야?
물양동이.
<laughs> 아, 참 불안해요. 불안불안하구만, 이거.
그 자이언트 저거 어떡해.
오케이, 나무.
살려줘.
<laughs> 뭐야, 누가 왜 밤으로 만들었어?
어, 뭐야? 뭐야? 뭐야?
아, 이것도 럭키한 거니까 건드리면 안 돼.
뭐야?
자, 몬스터 스폰 되니까 조심하세요. 와! 와!
나이스.
어? 아, creeper 안 부러진다.
어, 뭐야?
오케이.
헐.
아, 이거, 이거 좀 안 되겠는데, 이거?
안짱.
안 되겠네. 아,
철갑옷. 다이아 나와라, 다이아. 다이아 나와. 씨발, 뭐야 이거. 으아!
아 박쥐. 어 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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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치.
아니, 말갑옷이 왜 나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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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laughs> 오!
마그마 큐브래.
<laughs>
아!
오케이, 철갑옷.
아하!
오!
왜?
<laughs> 아, 화살이 없네, 이 씨벌탱.
미친 공격기.
으아! 그림이야! 없어서.
어, creeper!
어.
헤, 다이아 곡괭이 나왔죠.
오!
다이아 곡괭이 나왔습니다. 긴장하세요, 여러분.
다이아 곡괭이 나왔다고?
아, 모르가 없다.
응.
어, 나 다이아몬드?
오! 오! <laughs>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잘하고 있어, 초코야.
미친. 이거 봐, 돼지가 돼지를 타고 그 돼지가 또 돼지를 타고 있어.
오!
아, 왜 아무것도 안 나와?
주민이다! 개 후졌어, 꺼져. 뭐야,
반갑습니다. 저 놀러왔거든요.
캐지마!
럭키 테러!
캐지마!
럭키 테러! 자, 받아라! 럭키 테러를! 와타시의 럭키 테러를 받아라! 럭키 테러! 럭키 테러! 럭키 테러를 받아라!
뭐야, 뭐야? 어, 뭐야, 저거.
오! 게이득!
돼지가 돼지를 탄다니까?
어, 저기, 여기 나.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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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럭키! 으, 으.
아. 이 돼지, 이거 뭐야, 이 돼지.
그래, 돼지가 산을 이루고 있다니까.
우리 집이 왜 이러지? 이상하네? 여긴 우리 집이 아닌데? 잘못 찾아왔나? 저기요, 초코네 집이 아니에요, 여기? 어! 하지마! 다행이군. 오, 님 돼지 축하해요.
아, 저 돼지 죽여야지.
<laughs>
아니, 돼지 이거 누구야, 씨.
어?
아, 나 닭 나왔어.
철곡갱이. 철곡갱이 떴습니다. 저.
오, 철곡갱이.
뭐하냐, 콩마야. 거기서 뭐해?
뭐임 이분? 이분 왜 날아옴?
거기서 뭐함? 저요?
이분 뭐임?
어이구, 콩마 집에 그냥 럭키블럭이 그냥 많네. 어? 요렇게 가면 되겠네.
보기만 해봐.
요렇게, 어?
이게 뭔지 알아?
어? 어? 이거, 이거, 이거 보내!
바보.
기다려라.
바보지 바보.
야, 비켜. 내 집이야.
기다려라.
꺼져.
저분 왜 이렇게 순간이동함?
집, 집 조심해라.
개사기.
간다.
너 설마 그거 먹었냐?
간다. 한 칸씩 가고 있다.
아, 한 칸씩 가고 있어? 아, 그럼 백 년 기다려야겠네.
아, 터졌어!
Creeper.
근데 이거 터져서 다이아 터지면 어떻게 돼?
뭐 좆되는 거지 뭐. 와! 아! 이 게임을 내가 종절. 어머 세상에. 어.
아이.
<laughs>
<laughs> 터져버리시는구만.
아, 이거 안 되네.
어 왼쪽 오른쪽인데 왼쪽. 오 예.
우와, 이거 뭐야? Creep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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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eeper.
오케이, 불빛에서 몬스터 더 이상 안 나오지? 이게 부...
아!
내가 왜 이러고 있지? 아, 이거 lucky block 없어지는 거잖아. 손해야 저거는.
<laughs> 축제구만 축제 아주.
네.
우후! 님들
와, 나 닭 나왔어, 닭.
난 약 나왔어.
다입시다.
어, 닭이다.
자, 저는 간단하게 어, 예.
어, 예?
예, 살았지?
예?
꼬꼬야?
어?
너 지금 뭐하니?
무슨 소리야?
너 지금 거기, 어머, 어머, 세상.
<laughs> 슬라임 거대한가 봐.
<laughs> 아, 아.
진짜 돌고기 없잖아.
그 슬라임 참 거대하군요.
아, 쉣.
슬라임 좀 크다.
아, 슬라임 좀 크다? 어, 사라졌네.
<laughs> 에이, 짱 좋은데 이거? 행님 꼬봉으로 만들어주겠어?
님 그거 사기잖아요.
무슨 소리예요?
님 그거 사기 아님?
이거, 이거 떠야죠. 무슨 소리예요?
아, 그것도 뜬 거임? 오케이, 오케이. 모든 걸 럭키로 간다 그거죠?
그럼요.
아, 씨발, 나 나오 버렸네.
바보다.
님 수고하셨고.
나 나오 버렸어.
바보야.
어?
바보야 바보.
아, 어떻게 곡괭이만 떨어졌지?
이거 몰라. <laughs> 나 다 와간다. 진짜 이거 중간에 저거 털었어?
어, 저분이 털었어.
아, 텔포로 털었어.
저, 저, 저 비제이가. 저 비제이 분이 털었어 저거.
상자 필요했는데.
아, 이미 털었구나.
음. 이거 복수를 해야 해.
공격하라! 공격하라! 공격하라 이거.
공격해! 곤란하지? 어?
아, 이것도 캘 수도 있네 내가.
와, 이게 뭔지 알아? 블레이즈다, 블레이즈!
안 돼! 블레이즈만 안 돼! 이 녀석, 아! 안 돼! 블레이즈라니!
아, lucky block 잘 가져갑니다.
아, 안돼 안돼. 럭키 테러, 럭키 테러.
럭키 테러 갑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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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죽는다. 떨어진다.
<laughs> 블레이즈는 잘 조절해야 된다는 거 모르나?
그 블레이즈 선물로 드리죠.
안돼! 오! 나왔다! 그래, 날 죽여! 잘 죽여라고! 으악.
뭐야? <laughs> 차라리 죽이래.
그렇지! 꼬꼬를 공격해! 그렇지! 잘한다!
럭키 테러! 안 돼!
뭐 <laughs> 저기요? 뭐 하세요?
아니 다이아 블럭이다.
아, 나 저 새끼 왜 계속 나한테 찡얼거려 저거 미친놈이.
헐.
저요 저 다이아 블럭 나왔습니다. 이거 게임 끝난 것 같네요 그냥.
다이아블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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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아블럭.
다이아 블럭 나왔어. 이거 끝났네 이거 게임. 다이아 블럭. 안돼 떨어졌어 다이아 블럭.
아, 나 저 블레이즈 진짜 족같네 저거 진짜. 왜 계속 내 인생이 찡얼거리는 거야 저거 필요도 없는 새끼들이.
<laughs> 내가 봐야 제일 크리티컬이라니까. 아 돌 돌
봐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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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나도 진주 있다.
아, 그러세요?
그죠?
서로 진주 있죠, 그죠?
잠시만.
저희 저기서 일직선이네?
<laughs>
서로 진주 있다 그거죠?
잠시만.
제가 진주 던지기 일 회 일 등 어?
아, 으. <laughs> 일 등이 멋이고 멋이고요?
네? 아닙니다.
뭐라고요?
전 날이 요새 좀 건강하다고요.
어 수햄 너무 관심 안 주니까
안 돼.
오, 쉣.
완전히 크고 있는데?
아니야.
위험해 우리 수햄.
야, 수인이 우물 떴는데?
응?
저, 저 좀 견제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우리들?
아 너무 우리끼리 싸우고 있었어. 이러면 안 돼.
맞아, 우리들, 우리들, 안 돼!
졌네.
지형 파괴라니!
잘 가야지.
잘가.
아, 다이아 감싸는 건 안 됩니다. 저거는 반칙이기 때문에.
아 그래요?
너 감쌌냐?
네. 빨리 부술게요.
게임 모드로 부수세요. 꼬꼬야?
어?
누구한테 소속되고 싶은 기분은 아니니, 오늘은?
아니 아니.
정말?
나 여기서 지킬 수 있어.
아, 쉣!
<laughs> 자기가 <laughs>
님 엔더 진주 있으셈?
에너지 주더치.
어 나무다. 어 나무다.
이거 이거 지켜야 될 판인데 이거.
님들 너무 무서워요.
아, 인챈트 테이블.
저 뭐 안 떠요.
아, 꽃 떴어. 꽃 세트.
<laughs> 형이 좋아하는 꽃 떴다.
꽃 부럽네.
부럽네. 아름다운 생활 할 수 있겠네.
어, 놀래라. 뭐라고요?
아닙니다.
오씨, 놀래라.
아, 생닭 필요 없다고. 생닭 장난하나. 누구 코에 붙여라고 생닭.
미친. 인챈트 책 나왔어. 그럼 뭐해? 쓰레기들. 날카로운 파이브 버려야 돼.
싫어. 좋아.
왜?
이제 뭐야?
There's your problem.
제발, 제발.
어, 뭐야.
씨, 폭발하네 이거. 갑자기. 어, 밀이다.
뭐야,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뭐 하십니까?
나 저 가운데 가려고.
어, 저분 낚싯대 지금 나한테 던지죠 저거.
가운데 가려고 한 거야.
지금 뭐 하십니까 저거?
가운데 가려고 한 거라. 가운데.
야!
지금 뭐 하십니까 이거? 가십시오.
가운데 가려고 한 거야.
나 이거, 나 이거, 나 이거 포션 있다.
아니 수엠 미안해. 내가 미안해.
떨, 떨굴 거야.
아니 수엠.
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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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아니잖아.
어?
뭘 그런 거 가지고.
내가 미안해. 아니 내 말.
아니야.
좀 더 오면 뿌린다.
아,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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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잘 모르겠는데.
마이너스 팔십짜리 마이너스. 으아!
죽어라! 아,
어, 으, 으, 으. 나 하지만 나한테 우유가 있다는 걸 잊었나 보군. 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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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지러.
어디가! 올라가지 마!
우유가 없나?
<laughs> 꺼져나.
한 번 더 죽어라.
<laughs>
럭키 테러!
안 돼!
없어 우리 집에.
<laughs> 같이
아니,
뭐라니.
죽었죠?
어, 우유다. 헉, 물양동이도 있네.
나, 나 지금 lucky block 또 만들 수 있어 나 지금. 어? 밀 나왔어. 궁극기도 있어.
헐.
어, 안 나와야지. 여긴 안 되네? 밀로 안, 만드는 게 아니네?
왜 안 쳐져? 안 쳐져!
무적.
안 쳐져! 안 쳐져! 안 쳐져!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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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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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오케이!
안 돼!
하나 잡았다!
안 돼!
주인님이라 불러라.
뭐야? 어? 헐, 말, 말도 안 돼.
안 쳐져!
아, 뭐야. <laughs> 새끼가 주인님을 때려?
아, 죄송합니다.
노예야, 가진 걸 다 바치도록 하여라.
가진 게 없습니다.
노예는 집을 지키고 있어. 알았어? 야, 이렇게 많은 럭키가 있었어? 야, 너 우리 집 가서 지키고 있어. 알겠어?
뭐야, 콩마, 콩마 없어, 이거?
뭐야?
다이아?
어어.
잘 가세요.
콩마 다이아 없어요.
저, 저기요?
어.
저 앞에서.
자, 여기 이제 내 진영이지, 이제 여기도.
콩마야, 니 다이아 왜 없어?
아우, 씨.
잘 가세요, 주인님.
<laughs> 좋아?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콩마야, 왜 다이아 없어요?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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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노예! 아, 그렇지! 완벽 노예!
아, 봤습니까?
이게 뭐야, 이게! 이게 뭐야, 이게!
돼지, 돼지!
돼지, 돼지?
저 위에 주민, 주민! 거래, 거래.
뭐야? 수인이 먹혔어?
아니? 안 먹혔는데?
봐봐. 난 다이아가 아직 그대로 있다고?
어?
아니, 수인이, 수인이.
뭐야? 어, 내 거 터졌어.
수인아, 그럼 너, 너 노예인데?
뭐야? 어? 뭐야, 언제 터졌지?
야, 수인이 그 터졌다.
터진지도 몰랐어.
수인이 노예다.
에...
주십시오.
난 누구의 노예?
너 그냥 탈락.
저, 지- 저 그냥 지각 가다가 터질 것 같은데.
아,
맞아, 그냥 자기가 까다가 터진 거잖아.
맞아. 자폭 가셨네, 자폭.
거기 자, 관리 잘해라 했잖아.
아, 왜? 나 콩마도, 콩마 털었다고.
난, 난 다이아가 있잖아.
아니, 뭐야?
복구했지?
아, 안 돼!
나 활 있어. 내 지금 오지 마, 이제. 어? 나 활 있어. 어? 나 강력해, 이제.
빨리 가시죠, 주인님.
자, 나이스! <laughs> 콩마야 뒤에 봐라. <laughs>
뭐야 이게? 나는, 나는!
알았어, 너도 캐줄게. 자, 얍. 어? 얍. 어머 세상에. 얍.
엔더진주 사기네, 저거.
<laughs> 에너지 좀 개사기네.
당연하지. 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 수인이 여긴 없는데? 내가 이거 터져줄게.
예!
<laughs>
예!
님 뭐임?
말도 안 돼.
님 없잖아요.
아니 왜 없음?
아이, 럭키블럭 못하네. 개못하네 진짜.
다이아 있음. 다이아 블럭 만들겠.
아, 끝났음 이미. 제가 이겼음.
아,
아, 개못하시네.
와.
한 명은 자폭, 둘은 나한테 말리고. 아, 나 참나.
다이아 블럭 있음. 다이아 블럭 있음.
질 날리지 마세요.